삼성 SDS가 주도하는 컨소시엄이 전남을 후보지로 선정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사실상 전남 유치가 유력해졌습니다. 국가 AI 컴퓨팅 센터는 수만 장의 GPU를 직접한 초대형 AI 연산시설로 정부가 2조 원 이상을 투입하는 국가 단위 AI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21일 오후 5시에 국가 AI 컴퓨팅 센터 구축 사업 공모를 마감합니다. 이번 사업은 삼성 SDS 컨소시엄이 단독 참여해 사실상 컨소시엄이 선택한 지자체가 유치 지역으로 결정될 전망입니다. 전남도에 따르면 삼성 SDS 측은 전남을 후보지로 통보했으며 컨소시엄은 이날 오후 공모 신청서를 제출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반면 광주시는 선정 통보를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에 강기정 광주시장은 이날 오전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광주를 선택해달라며 막판 호소에 나섰습니다. 광주시는 공모 마감 시한까지 정부와 삼성 SDS 측을 상대로 마지막 유치전을 총력을 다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AI 컴퓨팅 센터는 향후 자율주행, 헬스케어, 반도체 연구 등 국내 AI 생태계를 뒷받침할 핵심 인프라로 평가됩니다. 전남이 유력 후보지로 떠오른 가운데 이번 유치전 결과는 한국 AI 산업의 미래 거점이 어디가 될지 가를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